소매가 길 때 자르면 30만원 버는 겁니다. 소매 끝을 얼마나 남길지 정하고 나머지 부분은 잘라냅니다. 자른 후 중간 부분은 필요 없어집니다. 바늘에 실을 꿰은 후 잘라낸 소매 끝을 뒤집어서 소매 몸통과 함께 맞춥니다. 양쪽 솔기를 정확히 맞추고 한 바퀴 바느질합니다. 먼저 중간 부분을 여분의 바늘로 고정해 바느질이 틀어지지 않게 합니다. 시작할 때는 옆 솔기 위치에서 되돌아 바퀴 바느질법으로 단단히 고정합니다. 소매 끝이 작고 소매 몸통이 크기 때문에 두 원단을 반드시 평평하게 펴서 맞춰야 합니다. 계속해서 앞으로 작은 아치형 바늘을 놓으며 두 층의 원단을 완전히 관통시켜야 합니다. 바느질할 때 바늘땀이 너무 크지 않도록 하고 선을 곧게 유지해야 합니다. 바느질 끝에서는 바늘을 안쪽으로 넣어 실을 정리하고 남은 실은 잘라냅니다. 소매 끝 부분이 풀리거나 올이 나갈 수 있으므로 다시 바늘을 시작해 손으로 가장자리를 마감해줍니다. 솔기 사이로 바늘을 빼내 실을 감고 바늘을 당깁니다. 바늘을 안에 놓고 두 가닥의 실을 분리해 바늘에 걸고 당깁니다. 바늘땀 크기를 균일하게 하면 기계 세탁이나 손세탁에도 풀리거나 올이 나가지 않습니다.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.